오늘의 현장은 검단 제일풍경채 아파트입니다. 오늘
너무 멋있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힘들어.
오늘의 현장은 검단 제일풍경채 아파트입니다. 오늘 여기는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드레스룸 공간인데 기역자로 저희가 기역자로 설계를 해드렸어요. 굉장히 좁은 공간이었지만 기역자 형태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는데 통로가 충분히 확보가 됩니다. 얘 통로 사이즈가 대략 천이백, 천이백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문이 하나, 둘, 세 짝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보통 다른 데서는 이 정도 치수면은 한 통으로도 제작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오밀조밀 장을 한번 나눠서 고객님 편의성을 높여드렸고, 음, 이번에 들어간 컬러는 내부 보실게요. 이렇게 내부는 선반은 좀 투톤을 줬어요. 그래서 선반은 우드 컬러로 갔고 서랍도 이렇게 우드 컬러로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속옷이나 양말 이런 거 넣기에도 굉장히 충분해요. 이 가로폭은 좁지만 깊이가, 깊이감이 있어서 물건도 굉장히 많이 수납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저희 장의 장점은 서랍이 한 단, 한 단, 한 단, 한 단 다 모두 따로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나중에 서랍이 필요 없어지면 빼셔도 되시고 더 필요하면 이 위에 더 넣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반들도 이렇게 요거 이제 풀면 다 빠지는 선반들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투톤으로 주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위아래 나눠서 옷봉 설치해드렸고, 이쪽은 이제 코너장인데 보통 코너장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코너장은 보통 이렇게 안쪽까지 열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여기는 자주 안 입는 계절옷들, 계절옷들 넣어 놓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코너장이 여기까지 돼 있고, 그 옆쪽으로 와서는 자 보시면 이렇게 위에 선반 넣고 밑에는 서랍 이 단으로 저희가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똑같은 구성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런 톤을 좀 맞춰드렸고, 도어의 컬러는 어, 다크한 프레임의 흑색 유리예요. 이거를 불을 조명을 꺼보면, 조명은 저희가 위에 상단에도 문을 열 때 이제 사용할 불이 저절로 들어오도록 센서 조명도 가능하신데, 여기 고객님 댁은 어, 조명을 세로형으로 일괄 스위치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명을 한번 꺼볼게요. 조명을 끄면 조금 어두워지는데 이런 느낌인데, 조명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점이 느껴지시죠? 이런 느낌이었다가 조명을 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방식입니다. 음, 그리고 또 액세서리장이 빠지면 또 아쉽잖아요. 그래서 요 옆으로 서랍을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서랍을 제작해드려서 여기도 굉장히 깊이감이 있고 가로 와이드 폭도 커서 얼마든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여기 밑에도 다 그렇고 여기 위에는 저희가 액세서리 같은 거, 뭐 벨트, 벨트나 뭐 스카프 같은 거 넣기 편하시라고, 구분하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액세서리 서랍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맞은편으로 가면 여기도 이제 이쪽에 스타일러가 들어갈 예정이고 여기는 위아래, 어, 옷을 거는 공간이 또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는 원래 이게 설치가 되어 있었던 화장대인데, 어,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액세서리장을 만들어 놨는데 이게 서랍이 다 안 열려요. 그래서 이거는 완전 인출 서랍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를 만들어 놓으셨지만 사용할 수 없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네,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는 가방 같은 거, 이 선반에는 예쁜, 아끼는 그런 가방 같은 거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비스 우리 메인 팀장님이신데 저희 일 하는 거 어떠세요? 지금 얼굴이 진짜 쑥대밭이 됐어요. 저희 세 명 다.
아, 너무 멋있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힘들어.
<laughs> 그래도
퀄리, 퀄리티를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팀장님! 팀장님!
자, 예. 유비스, 유비스 시공팀장입니다.
<laughs> 저희 팀장님이세요. 자, 이렇게.
어우, 키가 워낙 커가지고
어허.
조지가 안 맞네.
<laughs> 아, 안 되겠네.
아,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
그러니까 카메라 울렁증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내부 구성은 이제 우리 고객님들하고 저희가 충분히 상의해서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그런 스타일로 만들어 드리고자 정말 상담을 저희는 굉장히 또 오랜 시간 상담을 하는 편이에요. 이게 뭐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까지도 다 요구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 많기 때문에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